네, 안녕하세요. 명품 주식티비입니다. 자, 오랜만에 이렇게 영상을 올려드리게 됐고요. 이제 증시가 지금 이천삼백에서부터 지금 이천사백 돌파해서 한 이천사백오십까지 지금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증시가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종목들이 많이 올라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음, 추가로 이제 상승을 하냐 아니면 조정을 받고 이제 반등이 나오냐 그 차이인데, 어, 현 시점에서 아직까지 덜 반등이 나온 종목들을 몇 종목 지금 찾아서 이제 이렇게 알려드릴 건데요. 아무튼 투자에 좀 참고하시고 다들 휴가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 자, 우선은 첫 번째 종목으로는 솔브레인 홀딩스고요. 네, 솔브레인 홀딩스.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 반도체, 네, 반도체, 이차 전지 관련주로 해서 좀 이렇게 움직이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실적이라든가 기업의 재무나 그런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일단은 뭐 최근에 이제 유월 말부터 칠월, 칠월 달에 이제 증시가 좀 반등이 나왔는데 아직까지 뭐 수급이라는 그런 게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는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이제 바닥, 지금 바닥권에 잘 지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등이 조금씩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한 번 더 뭐 증시 미끄러진다 해도 밀린다 해도 오히려 이제 더 좋은 매수 기회가 오지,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우선은 뭐 차트, 차트로 봤을 때도 지금 뭐 고점 대비 거의 사만 사천 원 위에서 지금 이만 원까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는 구간이고요. 주봉도 마찬가지로 이제는 바닥권에서 서서히 반등을 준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이제 현재는 일단은 지금 이 이만 구천, 이만 천 원 이하부터는 제가 보기에는 이 밑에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여지고요. 만약에 반등이 나오게 되면 일단 수급을, 수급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일단은 저는 삼만 원까지는, 네, 삼만 원까지는 일단은 반등을 일 차 목표가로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앞으로 뭐 반도체라든가 이차 전지 쪽으로 수급이 또 들어올 수 있고 굉장히 성장성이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업일수록 좀 저점에 많이 좀 잡아두시고 항상 분할 매수해서 이제 접근을 하시면 좋은 투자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예, 그래서 앞으로 좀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로 뭐 거의 뭐 여기 많은 분들 많이 물려 있으실 겁니다. 곧 거의 뭐 백만 원에서 지금 거의 삼십만 원까지 쭉 다이렉트 내려왔는데, 뭐 엔씨 같은 경우는 워낙 좋기 때문에 떨어져도 아마 손절을 안 하셨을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이 물려 있을 건데, 이 삼십, 사십만 원 이하, 네, 이제 사십만 원 이하잖아요. 이 구간은 제가 보기에는 매수를 하셔서 물려있는 분들은 이제 평단 낮추시고, 그리고 기존에 이제 회원님, 기존에 이제 접근하신 분들은 이제는 사십만 원 이하에서는 분할 매수 대응 좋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 이번 이 종목도 앞으로 차근차근 반등을 좀 보여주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이제 방학 시즌이잖아요. 방학 그리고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게임의 수요가 또 증가할 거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일단은 이 사십만 원 이하, 이 삼십팔만 오천 원 이 이하는 매수 구간이라고 보여주고요. 저는 뭐 일단은 뭐 오십만 원까지는, 네, 오십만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 있는 기업이다 라고 보여지니까 앞으로 뭐 증시에 의해서 조금씩 뭐 밀린다 하더라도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어, 분할 매수 대응을 하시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네. 자, 그리고 용평 리조트도 마찬가지로 지금 아마 이제 휴가 시즌이기 때문에 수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뭐 지금 또 골프도 많이 치시는 분도 많, 많으, 많으시고 이제는 지금 여행도 가시는 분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이제 굉장히 이제 이것도 증시가 많이 밀리면서 지금 사천 원까지 밀려왔는데 뭐 재무적인 거나 그런 것들은 아직까지 그렇게 좋은 기업은 아닙니다. 하지만 충분히 이제 그 뭐 강원도 그쪽 저쪽으로 해서 뭐 음, 땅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남북, 남북 관련 이슈가 또 나오면 충분히 반등이 나오는 기업이니까 저는 한 번씩 또 저점에서 잡아둘 필요는 있다라고 보여주고요. 지금 사천 원 정도 되는데 사천 원 이하는 저는 분할 매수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우선은 저는 사천 원에서 오천 원까지는, 네, 오천 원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기업이고, 또 반등이 나오면 또 크게 크게 움직이는 종목이니까 저는 좀 바닥권에서 조금씩 분할 매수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용평 리조트도 저는 좋고, 뭐 아마 지금 뭐, 어, 이 숙소라는 이쪽으로 지금 거의 숙박, 용평 이쪽 숙박을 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지금 많은 시간이 걸릴 겁니다. 아마 만석일 거예요. 아, 아마 만석보다는 일단은 굉장히 지금 다 꽉 찼다. 예, 꽉 찼다고 보여집니다. 자, 그리고 지금 아모레G, 지금 화장품, 화장품 관련주들이 굉장히 지금 부진한 모습 보입니다. 엘지 화학 빼고는, 아, 엘지 생활건강 빼고는. 하지만 저는 아모레G, 아모레 퍼시픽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기업이고, <clears throat> 과거에도 지금 보시면 굉장히 많이 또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지금 많이 또 내려왔다가 또 그만큼 또 반등이 또 나오는 기업이고, 그리고 지금 또 고점 대비 굉장히 또 많이 내려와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크게 겁먹을 필요는 없다, 예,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 삼만 육천 원 구간 이제는 매수를, 네, 매수를 해 나가셔도 된다라고 보여지고요. 분할 매수 대응을 하시면 좋은 수익을 좀 낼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여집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우선 일 차적으로는 사만 삼천 원만 돌파를 하게 되면 충분히 더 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이제는 좋은 기업인 만큼 바닥권에서 물량은 차근차근 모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시아나항공도 마찬가지로 이제 대한항공 뭐 인수 이슈도 있고 다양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뭐 지금 아시아나항공이는 대한항공, 대한항공이 아마 이번에 흑자를 뭐 내지 않을까 싶고요. 그래서 지금 아시아나항공도 저는 따라서 흑자가 좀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뭐 아시아나항공이 없어지진 않을 거니까. 자, 그래서 저는 이제는 만 오천 원 부근에서 저는 이제는 바닥권 어느 정도 충분히 잘, 잘, 바닥을 잘 다졌다라고 보여지고요. 저는 일단은 이만 천 원까지, 네, 이만 천 원까지는 어느 정도 충분히 반등이 또 나올 수 있는 기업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여행 어마어마하게 가잖아요. 예, 여행 많이 가시기 때문에 이 항공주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광토건. 자, 남광토건도 지금 한 번씩 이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한 번씩 건설주잖아요. 건설주이기 때문에 또 수급이 들어오면 또 강하게 또 들어오고 또 상승이 나오면 또 사십, 오십 퍼센트 또 움직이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그냥 만원 구간대는 저는 충분히 저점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자, 우선은 이것도 뭐 어떤 특정 세력이라든가 충분히 뭐 다양한 또 이제 자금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들어, 들어와서 작업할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한번 저점에서 바닥권에서 충분히 잡아둘 만한 종목이다 라고 보여주고요. 그래서 뭐 다양한 이벤트라든가 그런 게 또 나올 수 있, 있으니까. 그리고 지금 이제 만원 초반, 이 만원 근방, 네, 만원 근접에서는 저는 추가 매수 아니면 만원 근방에서는 저는 이제 분할 매수 대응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떨어지더라도 저는 밑에서 이제 만원 이하에서는 충분히 계속 좀 물량을 조금 조금씩 물량을 모아도 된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바닥권에서 그리고 저점에서는 잡아둘 수 있는 종목이고, 또 바닥권 저점에 잡아두시면, 잡아두면 충분히 또 이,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또 수급이 또 크게 크게 한 번씩 들어오는 종목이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충분히 조정을 받은 구간이고, 앞전에 한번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수급이 또 들어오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뭐 또 고점에서 따라가는 매매보다는 저점에 떨어져 있는 구간에서 조금씩 물량을 모아가자, 모아가도 나쁘지 않은 종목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자, 우선은 저는 최근에 이제 휴가를 다녀와서 이제 얼굴도 많이 탔고 했는데, 지금 이제 휴가 시즌이잖아요. 다른 분들도 많은 분들이 이제 다른 이제 많은 분들도 이제 휴가 잘 보내시고요. 그래서 어, 좀 더 좋은 종목들을 좀 이렇게 찾아서 올릴 수 있도록 자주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제는 네, 코인 주식, 해외 선물까지, 네, 등등. 그리고 뭐 코인 선물도 네, 좋은, 네, 어느 정도 제가 이렇게 영상이 준비가 되면 영상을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요. 아무튼 모두 부자 되시고 더운 여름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